와일드리프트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난 초능력 특공대원 사미라다. 멍청이들에게 한 수 가르쳐줄 사람이지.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인생 뭐 있어? 기회를 잡든가 놓치든가 둘 중 하나지. 어차피 내가 이겨.
적을 공격하세요.
가차 없이 살 수 있는데 왜 가치 없이 살겠어? 난 눈 감고도 맞춘다고.
상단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누구는 칼을, 누구는 총을 쓰지. 둘 다 쓰면 안 돼. 어디 재밌게 만들어 보실까? 위험해, 날 피한다니까? 난 내 식대로 싸워. 하! 안락함보다 천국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느려서
적을 처치했습니다.
표적을 맞추는 건 눈 하나면 충분해.
위험합니다.
뜸들이지 마. 더는 못 기다려. 인생 뭐 있어? 기회를 잡든가 놓치든가 둘 중 하나지.
위험합니다. 삼 단 포탑이 공격받
뜸들이지 마. 더는 못 기다려. 위험해. 날 피한다니까? 하늘 버려볼까?
당했습니다.
어차피 내가 이겨.
삼 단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표적을 맞추는 건 눈 하나면 충분해. 죽기 딱 좋은 날이네.
처치했습니다.
난 내 식대로 싸워. 목표 무력화 완료. 자, 이제 돈 좀 써보실까?
위험합니다. 공격하세요. 가는 중입니다.
어차피 내가 이겨. 위험나서 날 피한다니까?
삼 단 포탑이 공격.
놀아볼까? 목표 무력화, 입금 확인 완료. 자, 이제 좀 써보실까?
중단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다려. 표적을 맞추는 눈 하나면 충분해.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상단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누구는
포탑이 학살 중입니다. 학살 중입니다.
저들의 본인을.
노력은 다. 누구는 총을 쓰지.
학살 중입니다. 제압되었습니다. 하늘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난 눈 감고도 가치 없이 살 수 있는데 왜 가치 없이 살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 더블 킬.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 트리플 킬. 적이 학살 중입니다.
하늘 버려볼까? 하! 안락함보다 치명적인 게 낫지.
위험합니다. 공격하세요. 이 챔피언을 공격하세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표적을 맞추는 눈 하나면 충분해. 어디 재밌게 만들어 보실까? 가차 없이 살 수 있는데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트리플 킬.
뜸들이지 표적을 맞추려 눈 하나면 충분해.
당신은 학살 중 내셔 남작을 공격하세요.
누구는 칼을, 누구는 총을 쓰지. 둘 다 쓰면 안 돼? 어디 재밌게 만들어 보실까?
하! 안락함보다 치명적인 건 없지. 어차피 내가
드래곤이 공격했습니다.
뭐 있어? 기회를 잡든가 놓치든가 둘 중 하나.
아군이 드래곤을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Double kill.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Triple kill. 당신이 전장의 가는 중입니다. 내셔 남작을 공격하세요.
누구는 칼을, 누구는 총을 쓰. 왜 가치 없이 살지?
내셔 남작을 처치했습니다.
위험마저 날 피한다니까?
가는 중입니다.
뜸들이지 마. 더는 못 기다려.
적이 사라졌습니다.
표적을 맞추는 건 눈 하나면 충분해. 느려 터져 사대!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둘 중 하나지.
적 더블 킬. 적 triple kill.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적을
판보다 치명적인 건
장로 드래곤을 공격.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전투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왜 가치 없이 살지?
적이 학살 중입니다.
못 기다려. 위험마저
적을 처치했습니다. Double kill. 적을 처치했습니다.
느려 터져 사대!
적을 처치했습니다.
안락함보다 치명적인 건 없지.
Double kill. 학살 중입니다.
어차피 내가 이겨.
적 파괴되었습니다.
는 게 나라니 영광.
아군이 장로 드래곤을 처치했습니다. 승리!